안녕하세요. 오늘도 푸르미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화요일 푸르미가 지금까지 봄맞이 할인 이벤트를 삼 탄까지 이렇게 올렸는데요. 삼 탄으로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다들 한 번만 더 올려주세요 해서 사 탄으로 오늘 이렇게 또 찍어 보았습니다. 그럼 오늘 마지막 사 탄 봄맞이 할인 이벤트 준비한 아이들 오늘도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이렇게 분리해서 올렸고요. 그럼 이 아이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이 아이는 매직잼 골드입니다. 매직잼 골드 삼두 군생 이 친구 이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멕시코 미니마입니다. 이 친구 이천 원입니다. 펜타드럼입니다. 펜타드럼 이렇게 자구를 귀엽게 달고 있는 이 아이도 이천 원입니다. 천 원짜리 첫 번째 이 아이는 노마입니다. 이렇게 자구를 귀엽게 또 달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 친구 노마입니다. 팝콘처럼 이렇게 꽃대가 물고 있는 이 친구는 세틀로사입니다. 러블리 로즈 삼두 군생입니다. 하얀 백분이 나오고 꼭지점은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먼로입니다. 요 아이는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요 아이 러우 백금입니다. 요 아이도 팝콘처럼 꽃대를 물고 있는 라디칸스라는 친구고요. 여기서 더 레드피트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짱짱하게 굳혀진 야마 토렌이고요. 밑에 자구를 또 두 개 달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올리비아 사두 군생입니다. 칠 점 오 분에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왕거미 바이솔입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앞전에 제가 올렸던 아이 해피데이라는 아이를 올렸는데요. 로제트가 조금 올펫을 좀 닮은 아이, 이 친구 해피데이 이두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앞전에 올렸던 로제트하고는 좀 다르게 생긴 이 친구는 해피데이입니다. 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덴트라잼입니다. 밑에 이렇게 자구를 또 귀엽게 달고 있는 아이입니다. 플로리센스입니다. 이 친구도 이렇게 목대가 살짝 있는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거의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하얀 백분이 나오면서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 문샤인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밑에 이렇게 귀엽게 자구를 달고 있는 퍼플 딜라이트입니다. 라인이 초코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초코 라인입니다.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입니다. 홍매와 얼큰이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의 직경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핑크 치설송 밑에 자구를 또 이렇게 달고 있는 아이입니다. 핑크색으로 이렇게 라인을 타고 있는 이 친구는 브레이브입니다. 밑에 자구를 또 귀엽게 달고 있는 이 친구는 삼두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샌디고인데요. 샌디고 합식입니다. 이렇게 귀엽게 자구를 달고 있는 이 친구는 샌디고입니다. 여기서 더 오렌지 빛으로 물이 들면 이쁜 아이죠. 이 친구는 마커스입니다. 한 팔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를 갖고 있는 버날렌스입니다. 이 친구는 이렇게 자구를 잘 달고 있는 아이고요. 완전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이 친구는 버날렌스입니다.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이쁜 아이, 이 친구는 블랙 블루아나라는 친구입니다. 이 아이는 스핑크스입니다. 밑에 자구를 이렇게 두 개 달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칠 점 오 분에서 이렇게 목대가 살짝 있으면서 크고 있는 아이, 이 친구는 홍공작입니다. 팔 센티미터 화분에서 크고 있는 이 친구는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 이 친구는 인디카입니다. 자구를 이렇게 귀엽게 달고 있는 이 친구는 데비입니다. 이 친구도 사이즈는 거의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는 꽃을 보려고 키우는 아이죠. 이 친구는 백은무란 친구입니다. 백은무 이 친구 이렇게 꽃대가 너무너무 이쁩니다. 이 아이도 라인이 지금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노블입니다. 엘크레코 한번 더 가겠습니다. 지금 또 계절이 계절이다 보니까 누가 더 이뻐질래 하고 이렇게 물이 너무너무 다 이쁘게 들고 있는데요. 이 친구는 엘크레코입니다. 라인이 너무너무 이쁜 아이고요. 이 친구 엘크레코 레드색으로 이렇게 라인을 타면서 너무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레드 노블도 한번 더 가겠습니다. 여기서 더 전체적으로 레드빛으로 물이 들면 이쁜 아이입니다. 이 친구는 사이즈는 거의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는 이쁜 브라운색으로 물이 드는 이 친구는 제트 비즈란 친구입니다. 이 아이도 팔 센티미터 화분에서 귀엽게 크고 있는 이 친구 연봉입니다. 이 아이는 해리 왓슨 이두 군생입니다. 거의 사이즈 직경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해리 왓슨입니다. 이 친구도 이렇게 손톱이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죠. 이 친구 리얼 레드 또 한번 가겠습니다. 조한 다니엘입니다. 이 친구도 바깥 입장으로 이렇게 선이 선 쪽으로 이렇게 물이 들면 참 이쁜 아이죠. 이 친구는, 이 친구도 굳혀지면 굳혀질수록 참 이쁜 아이 조한 다니엘 이두 군생입니다. 이 친구는 입전입니다. 입전 삼두 군생입니다. 이 친구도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이 친구는 직경 거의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머니 메이커 금입니다. 이 친구도 참 오랜만에 보는데요. 이렇게 위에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루페스트리라는 친구입니다. 루페스트리 금입니다. 이 친구 이런 수형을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원종 프리티라고도 하고 레즐리라고도 하는 이 친구는 거의 직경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삼천 원짜리 마지막 이 아이는 둥근잎 비치 후리데이입니다. 이 친구는 사두 군생입니다. 삼천 원짜리에도 브레이브를 올렸는데요. 이 친구는 사천 원짜리 첫 번째 아이 브레이브입니다. 이 친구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브레이브입니다. 이 아이 가운데가 이렇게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호랑이 발톱이란 바이솔입니다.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패트리시아입니다. 이 아이는 굳혀지면 굳혀질수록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 이 친구는 호크 엔젤 금입니다. 로제트가 너무너무 귀엽게 크는 이 아이는 뮤얼레레라는 친구입니다. 이두, 이 친구는 이두 합식입니다.
이 아이 제스타입니다. 칠 점 오 분에 있는 이 친구는 합식입니다. 이 아이도 로제트가 이렇게 귀엽게 크는 베이비 보스란 친구입니다. 이 아이도 라인이 이렇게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고요. 이렇게 자구를 두 개 달고 목대를 달고 있는 이 친구는 큐블리입니다. 이쁜 환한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 이 친구는 델루아입니다. 델루아 이두 군생입니다. 여기 밑에 이렇게 또 자구를 하나 달고 있는 아이 삼두 군생이네요. 이 아이는 오두 군생, 이 친구는 화이트 러프란 친구고요. 물이 들면 인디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 로즈킹 금입니다. 이 아이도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 시스란 친구입니다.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선스타입니다. 이 친구 밑에 자구를 이렇게 바글바글 달고 있는 이 친구는 루비 틴트입니다. 참 오랜만에 보는데요. 이 친구는 인디안 곤봉이란 친구입니다. 이 친구 거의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소인재입니다. 이 친구도 물이 너무너무 이쁘게 든 이 친구는 사두 군생 실큐란 친구입니다. 반에서 한번 더 가겠습니다. 반에서 이 친구는 이렇게 이두 군생입니다. 완전 짱짱하게 붙여진 이 친구는 에그리원입니다. 에그리원 거의 십 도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애입니다. 이 아이는 아메치스 삼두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오팔리나인데요. 오팔리나 이두 군생입니다. 깜이 너무너무 이쁘게 든 이 친구는 라일락입니다. 라일락 이렇게 삼두 군생입니다. 또 너무너무 이쁘고 귀엽게 크고 있는 솔방울처럼 이렇게 모아진 이 친구는 뉴 샤를로즈입니다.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고 이렇게 레드빛으로 피멍이 드는 아이, 이 친구는 오렌지 골드란 친구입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넘쳐나는 로시오와 로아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솔방울처럼 크는 아이 솔방울 바에솔입니다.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미니벨 금입니다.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고요. 이 친구는 오렌지 몽이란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사천 원짜리 마지막 아이입니다. 이 친구 오렌지 몽입니다. 첫 번째 이 아이는 러, 라울 금입니다. 이렇게 가운데가 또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런 수형을 갖고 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목대가 늘어지면서 이렇게 또 자구가 붙어 있어서 더 귀여운 아이, 이 친구는 라울 금입니다. 이 아이는 레이디 립이란 친구고요. 직경 거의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 친구는 한 네 시, 세 시부터 이렇게 꽃이 피는 아이인데요. 지금 이렇게 꽃이 졌어요. 이제 꽃대를 물고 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천녀입니다. 이 아이는 벤바디스 루돌프도 닮았다고 한 아이, 이 친구는 양파입니다. 이렇게 자구를 또 달고 있는 이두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한스 에보니입니다.
이 친구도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이쁜 아이죠. 이 친구는 호베이 금입니다. 이 친구는 이두 군생 오렌지 에보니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손톱만 레드빛으로 물이 들었는데요. 이 친구가 오렌지색으로 물이 드는 오렌지 에보니입니다. 사천 원짜리에 제가 제스타를 하나 올렸는데요. 이 친구는 이런 목대를 가진 묵은둥이입니다. 이 친구는 제스타 거의 직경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직경 거의 십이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를 갖고 있는 칠두 군생 핑크 루비입니다. 이 아이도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이 친구는 신품종 핑크 에이지란 친구 이두 군생입니다. 여기서 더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면 참 이쁜 아이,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거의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이 친구는 레몬 스위티입니다. 이 아이는 다빈치 코드입니다. 목대가 살짝 있는 아이입니다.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염자입니다. 이런 목대를 갖고 있는 아이고요. 이 친구도 사이즈는 거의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황금빛으로 물이 드는 이 친구는 비치 골드란 친구입니다. 이 아이는 네르파 철화입니다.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마커스입니다. 물이 너무너무 이쁘게 들었죠. 이 친구도 삼천 원짜리 하나 올렸는데요. 이 친구는 오천 원짜리 있는 마커스 이렇게 삼천 원, 오천 원짜리 이렇게 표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완전 오동통하게 살이 찐 환엽 속록입니다. 밑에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는 이 친구는 합식입니다. 이 친구는 일 번 환엽 속록이고요. 이 아이는 이 번 환엽 속록, 이 친구는 삼 번 환엽 속록으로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연두연두하지만 물이 들면 참 이쁜 아이입니다. 이 친구는 찰스토문이라는 친구인데요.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가운데가 젤리형으로 크는 아이죠. 레드 벨벳입니다. 이 친구 오렌지 로즈란 친구입니다. 색감도 이쁘고 짱짱하게 굳혀진 오렌지 로즈입니다. 라인이 참 이쁜 아이입니다. 이 친구는 리끌 로즈란 친구고요. 종자포트에 있는 친구입니다. 그린 핑크 이두 군생입니다. 손톱이 참 멋진 아이 토스카 넬리입니다. 이 아이는 긴 목대를 갖고 있는 자구를 이렇게 귀엽게 달고 있는 춘맹금입니다. 전체적 입장에 레드빛으로 물이 들면 참 이쁜 아이입니다. 이 친구는 독일 롱기시마입니다. 바이솔 중에 장미꽃을 많이 닮은 아이, 이 친구는 여기서 더 물이 들면 참 이쁜 아이, 고급스럽게 생긴 이 친구는 포토 레드 와인이란 바이솔이에요. 이 친구가 지금, 이 친구도 지금도 진짜 이쁜데 더 물이 들면 이쁜 아이 포토 레드 와인을 제가 이 친구는 올릴 때마다 정말 완판을 했던 아이고요. 참 인기가 많은 아이예요. 봄이 되면 참 인기가 많은 아이 포토 레드 와인이고요. 이 친구는 오천 원입니다. 하얀 백분이 나오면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귀여운 로제트를 갖고 있는 미니 토끼입니다. 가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너무너무 귀엽게 생겼죠. 이 친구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수주성입니다.
레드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뮤즐리입니다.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목대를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얘는 핑크 살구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렇게 목대를 갖고 있는 아이고요. 삼두 군생, 거의 직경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석연화입니다. 이 아이는 목대 보시면 이렇게 부채꼴로 크고 있는 이 친구는 할로윈 철화입니다. 로제트가 너무너무 귀엽게 앙증맞게 크고 있는 이 친구는 미울입니다. 사두 군생입니다. 가운데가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로제트도 통통하게 살이 쪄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트럼소입니다. 오천 원짜리 마지막 이 아이는 퍼플 로이란 친구입니다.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이 친구는 이렇게 금이 살짝 올라오고 있는 아이 퍼플 로이입니다. 이 친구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후레뉴 삼두 자연 군생이고요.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입니다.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 가운데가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사이즈가 거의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올해 묵은둥이 프리메라입니다. 프리메라 철화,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로제트가 여우상을 갖고 있는 너무 귀엽게 생겼죠. 이 친구는 로제트도 너무너무 귀엽게 생기고 지금 가져올 때마다 솔방울처럼 이렇게 동글동글해져서 귀여운 아이, 이 친구는 바비 핑크란 친구입니다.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도 있고 용어리도 있고 파리다 프린스 마리나 이렇게 크고 있는 모듬입니다. 이 친구 칠천 원입니다. 로제트도 통통하고 귀엽게 크고 있는 이 친구는 목대를 가진 로즈베이입니다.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립토스 모듬입니다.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신품종입니다. 이 친구는 이렇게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이 친구는 다이아 키트란 친구입니다. 이 친구 만 삼천 원에 판매했던 아이입니다. 이 친구는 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 아이 지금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플론입니다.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후레뉴인데요. 후레뉴 육두 자연 군생입니다. 이 친구 만 오천 원, 만 삼천 원에 판매했던 아이인데요. 이 친구 오늘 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레드탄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너무너무 귀여운 이두 군생 이 친구 칠천 원입니다. 밑에 자구를 귀엽게 달고 있는 이 친구는 퍼피 엔젤이라는 친구입니다. 퍼피 엔젤 거의 팔 두 정도 되는 군생입니다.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쪼꼬 젤리인데요. 이렇게 귀엽게 자구를 조그맣게 달려있어서 이 친구는 그냥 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 아이도 러블리 러블리하게 크고 있는 라인이 핑크색으로 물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문가디니스입니다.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거의 이십 두를 넘게 달고 있는 이 친구는 매직젠 골드입니다. 매직젠 골드 이 친구를 이 사이즈보다 좀 살짝 큰 아이를 이만 원에 판매했던 아이인데 이 친구는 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이 아이는 매직젠 골드입니다. 이 펜지 철화입니다. 앞에 이렇게 생얼을 달고 있는 아이고요. 이 친구 만 이천 원에 판매했던 아이입니다. 오늘 이 친구 초토가 팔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거의 직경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서든벨 한번 더 가겠습니다. 이 친구도 얼큰한 묵직한 얼굴을 갖고 있는 서든벨, 이 친구를 팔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어, 귀엽게 크고 있는 이 친구는 블랙퀸입니다. 블랙퀸 사두 군생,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이쁜 아이, 이 친구는 레드 길바 철화입니다. 쌩얼이랑 철화랑 이렇게 같이 커서 너무너무 이쁜 아이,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이 아이 체리 초코입니다. 물듬이 너무너무 이쁘죠? 가운데가 솔방울처럼 모아진 아이, 이 친구는 체리 초코 만 오천 원에 판매했던 아이인데요. 오늘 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 친구 라인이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이 친구는 샤인비 금이란 친구인데요. 이만 원에 판매했던 아이입니다. 이 친구 오늘 만 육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라인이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뒤에도 이렇게 물이 들어서 이쁜데요. 이 친구는 시나브로라는 친구입니다. 시나브로 한번 더 가겠습니다. 이 친구 팔천 원에 판매했던 아이입니다. 오늘 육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 형광빛을 띠고 있는 레몬로즈 노금입니다. 목대가 있고 이렇게 자구를 귀엽게 달고 있는 아이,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짱짱하게 굳혀진 홍일입니다. 홍일 오두 군생이고요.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렌샤라는 친구예요. 렌샤 거의 팔두 군생이네요. 이 친구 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물듬이 너무나 이쁘죠. 라인도 이렇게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오두 군생입니다. 미산이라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원종 엘리자베스입니다. 이렇게 레드빛으로 피멍이 들면서 크는 아이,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이름도 이쁜 아이 주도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이 친구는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레드빛으로 피멍이 들면서 크는 아이, 이 친구 만원입니다. 이 친구는 외두입니다. 신품종 러브 애플이란 친구입니다. 이 친구 외두 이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아이죠. 이 친구를 만 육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수줍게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든 아이, 이 친구는 아이시 그린 삼두 군생입니다. 만 이천 원에 판매했던 아이, 너무너무 귀엽게 생겼죠. 이 친구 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코코팜 변이입니다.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화이트 핑크 삼두 군생입니다. 로제트가 이렇게 바비 코코도 많이 닮은 아이 삼두 군생, 이 친구 만원입니다. 이 친구도 가운데가 이렇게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원종 푸시켓 소품입니다. 이 친구 만원입니다. 웨이브가 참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이렇게 라인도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나타샤라는 친구입니다. 삼만 원에 판매했던 아이인데요. 이 친구는 이만 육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신품종 레드 롱기시마라고도 하고요. 리베로라고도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 친구 오늘 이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그라노비아입니다. 사이즈 거의 직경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얼큰입니다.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하얀 백분이 나오면서 이렇게 진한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이쁘죠. 이 친구는 아미블라란 친구입니다. 이 친구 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엔젤링 철화 변이입니다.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하얀 백분이 나오면서 크는 애고요. 이 친구는 칠두 군생입니다. 이 친구는 나담 백금입니다. 이 친구 만 삼천 원입니다. 이 친구 구두 군생 온슬로입니다. 이 친구 칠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프랑스 칼카레움이란 바이솔인데요. 이 정도 사이즈면 좀 단가가 있는 아이입니다. 이 친구 오늘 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샴페인입니다. 짱짱하게 굳혀진 삼두 군생입니다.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색감도 너무너무 이쁘고 점점 이렇게 모아지고 있는 로스코프라는 친구입니다. 로스코프 이 친구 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가 굳혀지면서 더 귀엽게 크는 아이 핑크 블랑이랑 올렸던 아이랑 많이 닮은 아이 이 친구도 지금 보시면은 솔방울처럼 점점 모아지고 있는 핑크 여울이라는 친구예요. 핑크 여울 제가 이만 원에 이렇게 올렸던 아이인데요. 이 친구를 만 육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핑크 여울입니다. 이 친구 마디바입니다. 육두 자연 군생입니다. 이 친구 만 원입니다. 이 애도 짱짱하게 완전 굳혀진 이 친구는 핑크 메라라는 친구입니다. 핑크 메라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메탈리카금 이두 군생입니다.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또 멋진 아이죠. 제이드 스타라는 친구입니다. 제이드 스타 이두 군생이고요. 이 친구는 만 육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 친구 레드피치로 물이 들면 더 이쁜 아이 지금 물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 친구는 이렇게 쌩얼이랑 철화랑 같이 크고 있는 이 친구는 완전 초특가 오늘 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사이즈가 이만큼에도 조금 단가가 있는 애입니다. 조그만 사이즈도 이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애인데요. 이 친구는 근데 여기 또 생얼을 이쁘게 달고 있어서 더 이쁜 아이. 이 친구는 레드탑 철화. 이 친구는 진짜 초특가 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흑수정 로즈 이두 군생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직경 거의 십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 갖고 있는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는 페리도트입니다. 이 친구 이만 원에 판매했던 아이인데요. 이 친구는 만 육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자연 군생입니다. 아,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자 이분 아이죠. 이 친구는 독일 샴페인입니다. 짱짱하게 완전 굳혀진 친구고요. 사이즈는 거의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애입니다. 이 친구 만 원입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이렇게 귀엽게 크고 있는 이 친구는 나나 호크 미니입니다. 이 친구 칠천 원입니다. 이 친구 완전 물듬이 너무너무 이쁘죠. 이 친구는 레몬 스타라는 친구인데요. 레몬 스타를 제가 삼만 원에 판매했던 아이입니다. 이 친구 오늘 이만 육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레몬 스타입니다. 물듬이 너무너무 이쁜 이 친구는 프랭크입니다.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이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사두 군생인데요. 이 친구는 적신 군생입니다. 이 친구 만 원이 넘는 친구였는데 이 친구는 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네, 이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는 파랑새 적신 군생입니다. 얘는 십 두가 넘는 집시입니다. 이 친구도 거의 만 오천 원에 판매했던 애인데 이 친구는 만 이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 아이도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그리고 이렇게 금줄이 가있는 이 친구는 케라시스 철화입니다. 이런 수형을 갖고 있는 아이고요. 이 친구를 제가 삼만 원에 판매했던 아이입니다. 이 친구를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케라시스 철화고요. 이렇게 또 금이 있는 아이입니다. 완전 묵직한 얼굴을 갖고 있는 이 친구는 라임베리란 친구예요. 완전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아이고요. 이 친구는 삼두 군생 만 이천 원입니다. 이 아이 거의 직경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아트델리입니다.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애인데요. 이 친구가 거의 이만 원에 지금 유통이 되고 있는 애인데요. 저도 이만 원에 판매했던 아이, 이 친구 오늘 만 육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 아이 세틀로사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서 넘쳐나는 아이고요. 이렇게 꽃대가 활짝 핀 아이 세틀로사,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이 친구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이쁜 아이, 이 친구는 임브리카타 금입니다. 이 친구 만 팔천 원입니다. 이만 원에 판매를 했던 아이입니다. 이 친구는 초코민트 외도도 팔천 원에 판매했던 아이인데요. 이 친구는 삼두 군생입니다. 삼두 군생을 오늘은 이 친구 팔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와, 물듬이 완전 환상적이죠. 이 친구는 로네반스 철화였는데요. 철화가 여기 조금 남아있고요. 이렇게 철화가 풀린 아이, 이 친구는 로네반스 거의 삼십 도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이 친구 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거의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서 넘쳐나는 아이입니다. 또 사이즈면 거의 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이 친구는 구각기린입니다. 이렇게 꽃대를 다 물고 있는 아이고요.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굳혀지면 굳혀질수록 장미꽃을 많이 담고 이 솔방울처럼 동글동글해지면 너무너무 이쁜 아이, 이 친구는 블랙 메이드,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이 정도 사이즈 만 원에 판매했던 아이인데요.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파스텔 톤으로 물이 든 아이, 이 친구는 실크 베일입니다. 이렇게 자구를 귀엽게 달고 있는 아이고요. 사이즈는 거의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또 물듬도 너무너무 이쁜 이 친구는 오비리데입니다. 가운데는 이렇게 자구를 또 귀엽게 달고 있는 아이고요. 멋진 수형을 갖고 있는 대품입니다. 오비리데란 친구고요. 제가 이 친구를 이만 원에 이렇게 판매했던 아이인데요. 이 친구는 만 오천 원에 판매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정말 실물이 더 멋진 수형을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시트리나입니다. 밑에 자구를 두 개 달고 있는 목대는 묵은둥이고요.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이 모습을 뽐내고 있는 이 친구는 홍상생솔입니다. 사이즈가 거의 직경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애입니다. 이 친구를 제가 거의 십오만 원에 판매했던 애예요. 오늘 이 친구 십이만 원에 한번 판매해 보겠습니다. 이 친구는 직경 거의 사십 센티미터 넘는 완전 특 왕대품이고요. 또 여기도 또 자구를 또 하나 물고 있네요. 색감이 너무너무 이쁜 이 친구는 홍상생솔입니다.
아이는 박하장이라는 친구입니다. 박하장. 이 친구 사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아이도 멋진 수형을 갖고 있는 자연 군세, 이 친구는 석연화입니다. 거의 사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아이고요. 요 밑에는 또 금줄을 갖고 있는 석연화. 이 친구는 색감도 살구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도 이렇게 수형이 너무너무 이쁜 자연 군세, 이 친구 오만 원에 한번 판매해 보겠습니다. 이 친구는 석연화입니다. 오늘은 꽃이 너무너무 이쁜 백운무와 함께 마무리하겠습니다. 다들 끝까지 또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푸르미는 목요일날 또 더 이쁜 아이로 찾아뵐게요. 그럼 다들 안녕히 계세요.